은퇴를 앞둔 많은 이들이 공통적으로 마주하는 질문이 있다. 국민연금을 언제부터 받는 게 좋을까? 수십 년 동안 꼬박꼬박 납부해온 연금, 드디어 손에 쥘 시간이 다가왔지만 조기 수령을 할 것인지 아니면 몇 년을 더 기다려 연기 수령을 할 것인지 그 선택의 무게는 생각보다 무겁다. 어쩌면 단순한 타이밍의 문제가 아니라 남은 노후의 삶을 결정짓는 갈림길일지도 모른다. 국민연금 수령 시기 선택에 따라 많게는 연금 수령액의 삼십 퍼센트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이미 알려진 사실이다. 하지만 그 삼십 퍼센트가 현실에서 어떻게 체감되는지는 사람마다 다르고 각자의 삶의 배경에 따라 그 선택의 의미는 완전히 달라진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빨리 연금을 받고 당장의 생활비를 보태기 위해 조기 수령을 선택하고 누군가는 좀 더 여유로운 노후를 기대하며 연금을 미루고 있다. 어느 쪽이 정답이라고 쉽게 말할 수 없는 이유는 선택의 옳고 그름이 아니라 상황에 맞는 선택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첫 번째 사례는 올해 만 육십이 세가 된 박영수 씨의 이야기다. 삼십 년 가까이 제조업 공장에서 근무한 그는 이 년 전 명예퇴직을 했다. 퇴직금 일부로 작은 식당을 차려봤지만 코로나십구 여파와 경기 침체로 결국 일 년 만에 폐업하고 말았다. 그 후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가던 중 그는 국민연금 조기 수령을 신청했다. 아직 정해진 수령 시기가 아니었지만 매달 들어오는 고정 수입이 없다 보니 버티기가 어려웠다. 조기 수령을 선택하면서 매달 받는 연금액이 줄어들었지만 당장의 생활비와 월세를 감당하기 위해선 그 선택이 불가피했다. 그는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하니까 연금을 미룰 수가 없었다고 말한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마음속엔 아쉬움도 자리 잡는다. 요즘 물가가 오르면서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빠듯해졌기 때문이다. 그는 그때 다른 소득이 있었더라면 연금을 미루는 것도 고려했을 텐데 현실은 그럴 수 없었다며 현실적인 고민을 털어놨다. 조기 수령으로 줄어든 금액이 생각보다 체감되기 시작한 것이다. 두 번째 사례는 반대로 연금 수령을 오 년 늦춘 김명자 씨다. 전직 초등학교 교사였던 그녀는 퇴직 후에도 꾸준히 방과 후 교실과 온라인 강의로 일정한 수입을 이어갔다. 국민연금을 육십오 세부터 받을 수 있었지만 본인의 건강과 소득 여건을 고려해 연기를 결정했고 결국 칠십 세부터 연금을 받기 시작했다. 그 선택은 단순한 금액 증가 이상의 효과를 가져왔다. 매달 받는 금액이 사십만 원 가까이 늘어나면서 기존의 임대소득과 합쳐 비교적 여유 있는 생활이 가능해졌기 때문이다. 특히 병원비나 각종 보험료 같은 고정 지출이 계속 늘어나는 노년기에는 일정 수준 이상의 연금 수령이 삶의 안정에 큰 영향을 미친다. 김 씨는 초반에는 덜 받더라도 빨리 받는 게 낫지 않을까 싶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기다리길 잘한 것 같다고 말했다. 그녀의 연금은 단순한 생활비가 아니라 노년의 심리적 안정감까지도 지켜주는 버팀목이 되었다. 마지막 사례는 그 중간쯤에 있는 이정환 씨의 이야기다. 그는 육십삼 세부터 연금을 받기 시작했는데 그 선택은 처음엔 아주 합리적으로 느껴졌다. 자녀들도 출가했고 아내와 단둘이 소박하게 사는데 큰 돈이 필요하진 않았기 때문이다.
연금 수령을 일 년 미루면 몇 퍼센트 올라간다는 계산은 알고 있었지만 그보다는 지금부터 조금이라도 활용하는 게 낫겠다고 판단했다. 초반에는 큰 무리 없이 생활을 이어갔고 여행도 다니며 여유를 즐겼다. 하지만 칠십 세가 넘어가면서 의료비 지출이 증가했고 예적금 이자는 바닥을 쳤다. 이 씨는 그때 연금을 이십삼 년만 더 미뤘어도 지금보다 삼십만 원은 더 받았을 텐데라며 아쉬움을 내비쳤다. 그는 수령 시점의 선택이 단순히 금액만의 문제가 아니라 노후 전체를 바라보는 시야에서 결정되어야 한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다고 말했다. 이 세 사람의 사례는 모두 현실적이고 각자의 상황에서는 나름의 이유와 논리가 있었다. 누구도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는 할 수 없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있다. 연금 수령 시기는 단순한 타이밍의 문제가 아니라 노후 전략이라는 점이다. 조기 수령을 해야 할 만큼 긴급한 상황이라면 그 자체로 이미 경고등이 켜진 상태라고 볼 수 있고, 반대로 연기 수령이 가능하다는 건 비교적 재정적 여유가 있다는 뜻이기도 하다. 결국 국민연금 수령 시점을 결정하기 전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자신의 재무 상황과 건강 상태, 그리고 남은 삶의 설계도다. 누구에게나 연금은 인생 후반전을 책임질 중요한 자산이다. 그러나 그 가치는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진다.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노후를 결정한다. 준비가 되어 있다면 기다리는 것도 전략이고, 준비가 안 되었다면 미루기 전에 점검부터 해야 한다. 단지 몇 년의 차이가 아니라 평생을 바꿀 수 있는 결정이기 때문이다. 국민연금 수령 시기를 고민하는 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당장 돈이 필요하니까 그냥 받겠다고요, 또는 지금은 여유가 있으니 최대한 늦출 거라고요. 겉 보기에는 타당한 판단 같지만 실은 더 깊은 고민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국민연금은 단지 몇 년 동안 받는 돈이 아니라 앞으로 수십 년간 매달 들어오는 유일하거나 가장 안정적인 소득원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수령 시점을 결정하는 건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노후라는 긴 마라톤을 어떻게 달릴 것인지에 대한 전략이고 각자의 삶의 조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달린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조기 수령을 선택한 사람들의 가장 흔한 이유는 당장의 생계입니다. 아마 가장 직관적이고도 이해하기 쉬운 이유일 겁니다. 하지만 그 선택으로 인해 매달 적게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 삭감된 연금을 평생 받는다고 생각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그 금액의 차이는 당장은 크지 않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눈덩이처럼 커집니다. 단순히 금액만 보더라도 매달 삼십만 원이 줄었다고 가정하면 일 년에 삼백육십만 원, 십 년이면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이것은 단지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건강이 나빠지거나 예기치 못한 상황이 생겼을 때 버틸 수 있는 안전판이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연금을 연기 수령하면 매년 수령액이 늘어납니다. 단순히 이자를 붙여주는 개념이 아니라 국민연금 제도 자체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조건은 있습니다. 소득이 있거나 일정한 생활비 여유가 있어야만 가능한 선택이죠. 즉, 연기 수령은 여유가 있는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 같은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택은 자기 재무 상태를 꼼꼼히 따져본 뒤에야 할 수 있는 고급 전략입니다. 연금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으니 연기 기간 동안 다른 수입원이 있는지 건강상 무리가 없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하지만 가장 조심해야 할 선택은 오히려 중간에서 애매하게 결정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딱 법정 연령이 되자마자 아무 고민 없이 수령을 시작하는 경우죠. 그 선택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본인의 상황을 진지하게 분석하지 않은 채 그냥 되니까 받는 선택은 향후 후회를 부를 수 있습니다. 상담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땐 생각이 짧았다. 조금만 더 참고 받았으면 어땠을까 이렇게 말이죠. 결국 수령 시기는 일찍 받느냐 늦게 받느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각자의 인생 계획과 연결되어 있는 종합적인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할까요? 저는 상담할 때 늘 세 가지 기준을 먼저 점검해보라고 권합니다. 첫째, 지금 소득이 있는가? 둘째, 건강 상태는 어떤가? 셋째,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설계하고 있는가? 이 세 가지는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많은 질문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소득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불안정하다면 조기 수령이 현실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일정한 임대소득이나 투자 수익이 있다면 연기 수령이 가능한 여력이 되는 겁니다. 또 건강 상태가 좋지 않다면 당연히 조기 수령을 고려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을 하나의 틀에서 바라봐야 합니다. 그저 연금 수령 시점이라는 선택이 아니라 내 인생 후반전의 설계라는 시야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또 하나 고려할 점은 수명입니다. 지금의 평균 수명은 남성이 팔십 세를 넘었고 여성이 팔십오 세를 훌쩍 넘었습니다. 수령 시점을 몇 년 미뤘다고 해서 몇 년 못 받는다는 단순한 계산은 더 이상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래 살 경우 연금을 더 늦게 받는 것이 훨씬 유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연기 수령으로 수령액이 올라간 상태에서 이십 년 이상 받게 되면 그 차익은 엄청나게 커집니다. 예를 들어 연금을 칠십 세부터 받는다면 팔십 세가 될 때까지 십 년 동안 이미 조기 수령자보다 수천만 원의 차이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 금액은 단순한 생활비를 넘어 노년의 안정성을 지켜주는 안전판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연기 수령이 모든 사람에게 정답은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는 당연히 조기 수령이 맞는 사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상황에서 어떤 전략이 더 나은가를 판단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판단을 위해서는 단순히 연금 수령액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 자산 구조와 건강 상태, 지출 패턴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이게 바로 국민연금 수령 시점을 정할 때 전문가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누군가의 성공 사례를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맞는 맞춤 전략이 필요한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선택은 한번 하면 되돌릴 수 없다는 점입니다. 조기 수령을 한 뒤 다시 늦추는 것은 불가능하고 연기 수령을 결정한 이후에도 일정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연기를 취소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는 다양한 시뮬레이션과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이를 적극 활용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더 정확한 정보를 기반으로 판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국민연금이라는 제도를 단순히 나오는 돈으로만 보지 마시라는 겁니다. 국민연금은 국가가 보장하는 유일한 종신소득입니다. 민간연금과는 차원이 다른 안정성과 지속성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수령 시점을 결정하는 건 내 남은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정하는 일입니다. 무심코 흘려보낼 수 있는 선택 같지만 실제로는 엄청난 파급력을 가진 결정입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이 아마도 당신에게 그 결정의 첫 걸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이라도 내 삶의 상황을 돌아보고 연금 전략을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선택은 각자의 몫이지만 준비된 선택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